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13장 드디어 실천기술론 마지막입니다. 사회복지 실천평가 부문입니다. 어느 과목이나 마지막 챕터를 여신 여러분에게 진심을 다해 박수를 보냅니다. 진짜 수고하셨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 잘 왔으니까 마지막 마무리 열심히 해서 잘 맞춰볼게요. 사회복지 실천평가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행정론에서 배우죠. 아예 한 챕터로 있는데 책무성과 평가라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냥 좋은 일 했어가 아니라 우리는 이제 효과, 효율, 효과성, 효율성, 책무성 등등등 책임감 있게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평가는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이 공부할게요. 한눈에 속을 좀 보시면 평가 부분은 두 개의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사회복지 실천 평가이고요. 1절, 2절 실천 평가 방법입니다. 상대적으로 여기 조금 보시면 2절이 훨씬 기출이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절에서 평가의 개념, 평가의 목적, 평가의 유형 요것들을 봐야 되고요. 제가 볼 때 평가와 관련해서는요, 저랑 하는 과목에서는 실천론에서도 종결 및 평가에서 좀 언급이 되고요. 기술론 지금 한 챕터로 다루고 있고요. 행정론에서도 평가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별표 별로 없고 기출 약하다고 해서 놓으시면 안 되고요. 이게 다른 과목에서도 연동돼서 평가 부분이 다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비중을 좀 인식하시면서 보시고요. 평가 기법이 좀 더 기출이 높은데요. 여기에서는 특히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는 단일 사례 설계가 많이 쓰입니다. 왜 이 설계가 많이 쓰이는지는 제가 내용에 들어가서 설명을 할게요. 실천 현장에서 왜 단일 사례 설계를 많이 쓰나, 조사론 먼저 공부하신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그런 거 좀 설명할 거고요. 22회도 여기서 기출이 됐고 거의 평가 영역의 기출은 여기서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별 3개고요. 단일 사례의 를 보려면 여러분들이 집단 설계하고 뭐가 다른지 특징과 장단점 아셔야 되잖아요. 예, 그것도 아셔야 되지만 또 하나는 단일 사례 설계 안으로 들어가면 하위 유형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AB, ABA 등등등. 그래서 이 하위 유형을 같이 공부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다 사례로 나와요. 사례로 박스 안에 띵띵복지관에 아무개 사회복지사는 어찌저찌 어찌저찌 했는데 무슨 단일 사례 설계 방법 뭐냐 그러면 지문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ABA네, 이거 ABAB네, 뭐 이런 것들을 알아맞힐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부가 되도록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비중이 단일 사례 설계가 높다라는 거 강조하고요. 이제 기출 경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에서의 필수는 단일 사례 설계이다. 단일 사례 설계의 다양한 유형을 사례와 접목하는 문제에 대비하자 그랬어요. 사례와 접목 키워드입니다. 그 다음에 최근 5년의 출제 분포를 보시면 19회 빼고는 한 문제씩 나와서 0.8문항, 그냥 한 문제는 꼭 나온다. 오히려 조사론의 단일 사례 설계 챕터보다는 기술론에서 단일 사례 설계 문제가 한 해에 한 문제는 뭐 여기 지금 19회는 아니지만 꾸준히 나온다. 오히려 그 부분이 더 통계적으로 유의미합니다. 예, 왜냐하면 조사론에 더 중요한 챕터가 많아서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단일 사례 설계는 현장의 평가 방법으로 유용하니까 이쪽 현장 중심 과목에서 이제 기출이 더 잡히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을 좀 알고 공부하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 키워드로 보면 기출회독 128번 단일 사례 설계가 8문항 이렇게 최근 10년간의 통계에서 볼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사회복지 실천평가 13장에 대한 간단한 이제 소개를 했고요. 이제부터 사회복지 실천평가 13장 마지막 챕터죠. 우리 마지막 힘을 좀 내면서 13장 열도록 하겠습니다.